안녕하세요. 네. 믿고 보고 믿고 찾는 채널 김상순TV입니다. 시진핑 권력투쟁 분석 팩트체크 시리즈 72번째는요. 중풍이 재발했다고 말씀드렸었죠. 예, 중풍이 재발한 시진핑이 국제행사 개막연설에 나섰습니다. 그런데 관변언론 중앙TV 보도 형태로 우리는 6가지 이상 증상을 감지할 수 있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소개를 하겠습니다. 어제 10월 14일 시진핑 권력투쟁 분석 70번째 시간에서 사망위기 왔나? 시진핑의 중풍 또 재발, 벌써 네 번째라는 제목으로 방송을 했었는데요. 10월 9일 오후 시진핑이 올해만 벌써 세 번째 중풍 재발 뉴스가 흘러나오자 10월 9일 신화사, 중앙TV, 외교부 이런 곳에서 시진핑이 10월 13일에서 14일 북경에서 개최되는 세계여성대회에서 13일 날 개막식 연설한다는 뉴스를 또 급기야 발표를 했었습니다. 예. 시진핑의 중풍설을 잠재우려는 중공의 관변 언론들의 물타기 보도 체크, 과연 그 결과는 어떻게 됐을까요? 예, 이걸 제가 체크한다고 했었죠. 약속대로 체크한 결과 10월 13일 북경 세계여성대회 시진핑은 펑리위안과 함께 참석을 했고요. 연설을 하기는 했습니다. 올해만 세 차례, 작년에 한 차례, 최근에 네 차례 연속 중풍을 재발한 시진핑. 올해는 1월 9정, 그리고 5월 7일 모스크바 푸틴 열병식에 참석했을 때도 이상 증상, 그리고 10월 초죠. 이렇게 세 번 올해만 중풍이 발작했는데요. 이걸 뭐 감추려고 애를 쓰지만, 그래서 10월 13일 북경의 세계여성대회에 개막연설에 또 나왔습니다. 그런데 얼굴이 퉁퉁 부은 상태로 시진핑이 참석을 했는데요. 함께 동행한 부인 펑리위안은 억지 웃음을 지으며 분위기를 바꾸려 애쓰는 모습도 특이한 장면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자, 얼굴은 퉁퉁 붓고 눈에 띄게 백발이 늘어난 시진핑, 웃음기는 사라지고 가는 세월을 어쩌겠습니까? 예. 그 뭐하러 사서 고생을 합니까? 예. 그러니까 주변국들하고도 잘 지내고 말이죠. 예. 욕심을 버려야죠, 욕심을. 예. 욕심을 버려야 장수합니다. 그죠?
과거 시진핑의 국제행사 개막연설과 비교를 좀 해보면, 10월 13일 날 있었던 시진핑의 국제 행사 개막연설과의 차이점을 발견할 수 있는데요. 중공의 이상현상, 특히 관변언론 보도 행태에서도 변화가 감지될 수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었죠. 네. 과거 국제행사 시진핑 개막연설과 비교를 하기 위해서 세 가지 행사만 참고를 해서 비교를 해보면요. 첫 번째는 2023년 10월 18일 북경에서 개최된 제3차 일대일로 국제합작 고위층 토론 개막식에서 시진핑이 연설한 것이고요. 두 번째는 2024년 5월 30일 역시 북경 중국과 아랍 국가들 간의 협력 포럼, 여기에서 제10차 장관급 회의가 개최됐는데 이 개막식에서 시진핑이 와서 연설을 했습니다. 그리고 2024년 역시 9월 5일 북경, 중국과 아프리카 포럼이 북경 정상회담, 여기에서 개막식에 시진핑이 역시 연설을 했는데요. 이거랑 10월 13일 북경 세계여성대회 개막연설과 비교해보면 차이점을 발견할 수 있는데 모두 6가지 정도로 정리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국제행사에서 시진핑 개막 연설과 중공의 관변 언론 보도로 보면, 그 보도 형태를 보면 이번에 6가지 이상현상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중공의 관변 언론 중앙TV가 녹화로 내보낸 국제행사 장면 비교에 드러난 이상현상 6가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첫 번째 이상 증상은요, 중앙TV가 대폭 축소된 시진핑의 국제행사 개막연설 보도 시간과 연관이 됩니다. 첫 번째로 보면 2023년 10월 18일 일대일로 국제협력 고위급 포럼 같은 경우에는 시진핑이 연설하는 장면을 중앙TV가 15분 41초나 방송을 했습니다. 이 내용이 보면 시진핑과 참석자가 인증샷을 하고 시진핑이 연설하고 거기에 대해 박수 나오고 그 다음에 연설이 끝나고 참석자가 악수하는 등등 이런 내용들이 한 15분 41초 정도 방송이 됐는데요. 예. 두 번째는 2024년 9월 5일도 그렇습니다. 중국 아프리카 포럼에서 시진핑 관련 중앙TV는 총 약 19분을 방송했습니다. 예, 시진핑과 아프리카 정상들의 인증샷, 그리고 시진핑의 연설 및 박수, 이게 한 14분 정도 방송이 됐고, 그리고 시진핑이 입장하는 장면, 그리고 퇴장하는 장면, 여기에 약 5분 정도가 할애가 됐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2024년 5월 30일 중국과 아랍협력 포럼에서 시진핑 관련 중앙TV는 총 8분 35초 정도 방송이 됐는데요. 시진핑과 아랍국 참석자 인증샷, 시진핑 연설 및 박수, 여기에 약 7분 정도 할애하고 나머지 시간도 할애가 됐습니다. 그런데 10월 13일 올해 세계여성대회 시진핑과 관련된 중앙TV는 겨우 7분 45초 정도 방송이 됐는데요. 시진핑과 펑리위안 부부와 주요 참석자가 악수하고 인증샷 찍는 장면, 그리고 시진핑 연설은 겨우 5분 정도 방송이 됐습니다. 만약에 시진핑이 건강했다면요, 중국의 관변 언론 중앙TV가 겨우 이 정도 시간밖에 할애하지 않았을까요? 이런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이상 증상 두 번째는 중앙TV가 시진핑의 클로즈업 장면을 겨우 2, 3초 정도밖에 할애하지 않았습니다. 이건요, 특히 국제행사 최고 지도자, 이 딱 부각시킬 수 있는, 선전시킬 수 있는 아주 좋은 게 국제행사 아닙니까? 이런 데는 당연히 클로즈업 장면 보도가 길게 나가는 게 좋죠. 당연히. 과거 세 차례 국제행사 개막연설 시에는 시진핑 클로즈업 시간이 최소 3초에서 6초 정도 이렇게 길게 잡혔습니다. 그것도 여러 번 잡히죠, 당연히. 그런데 중공의 관변 언론 중앙TV 같은 경우도 이 규정들이 있죠. 최고 지도자 클로즈업 방송 규정이 아주 엄격하고 이걸 준수해야 되죠. 이걸 가장 잘하는 데가 어디입니까? 예, 북한이잖아요. 예. 중공도 마찬가지입니다. 북한보다는 덜하지만 규정이 엄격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왜 이번에는 이 시간을 축소했을까요? 시진핑의 클로즈업 화면이 오래 끌면 시진핑 얼굴이나 이런 데서 건강 이상 증세가 드러나기 때문일까요? 이런 의혹이 당연히 들 수밖에 없죠. 그죠?
자, 이상 증상 세 번째는 중앙TV가 시진핑의 입장 장면을 이번엔 생략했습니다. 과거 세 차례의 국제행사 개막연설 시에 관중들이 막 이제 시진핑이 나타나면 환호하잖아요. 자, 시진핑 총서기가 입장하겠습니다. 그러면 뭐 관중 환호 속에 시진핑이 당당하게 입장하는 장면, 이건 뭐 완전히 그냥 행사의 하이라이트처럼 이렇게 보도해야 되는데요. 이번 10월 13일 세계여성대회에서 시진핑 입장 장면은 생략이 됐습니다. 예. 왜 그랬을까요? 이건 의혹이 당연히 증폭될 수밖에 없습니다. 아니 뭐 관중들이 박수를 안 쳤을까요? 그렇지 않겠죠? 예. 아니면은 뭐 그러면 다음은 바로 이거죠. 뭐 중풍 재발한 시진핑. 이 걸음걸이가 들통날 테니까. 안 그렇습니까? 예. 관중들이 박수를 왜 안 쳤겠어요? 예. 자, 이상 증상 네 번째. 중앙TV가 시진핑이 개막연설할 때 앉아있다가 개막연설 연단으로 이동하잖아요. 이럴 때 근거리 촬영을 하게 되죠. 근데 이번엔 근거리 촬영 보도가 없습니다. 뭐 과거 세 차례 국제행사 개막연설 시에 당연히 시진핑의 일거일동이 근거리 촬영으로 클로즈업되거나 아니면 근거리 촬영으로 홍보를 극대화시키고 있었는데, 이번 10월 13일 국제행사에서는 연설을 위해 연단 이동하는 시진핑의 보행 장면이 없습니다. 걸어가는 장면이 없어요. 그렇다면 뭡니까? 중앙TV는 바로 시진핑이 연단에서 연설을 시작하는 장면부터 방송을 합니다. 이 뭘 숨기려고 하는 걸까요? 이상 증상 다섯 번째는 중앙TV가 시진핑이 연설한 이후에요. 참석자와 주변에 있는 사람과 악수하고 자리로 돌아가는 장면이 이번에 역시 없습니다. 과거 세 차례 국제행사 개막연설 이후에 돌아가는 길에 거기 그 가까이 있는 참석자들과 악수하고 뭐 자리로 돌아가는 장면, 이런 게 딱 방송이 되죠. 이게 뭐 클로즈업도 되고 근거리에서 촬영되고, 이건 뭐 그 최고 지도자를 띄울 수 있는 좋은 기회인데 이게 없었다는 건 이상하죠. 이번 10월 13일 국제행사 시진핑 연설 이후 중앙TV 화면은 관중들의 박수 장면으로 화면을 확 바꿔버렸습니다. 예. 그러니까 걸어가는 걸 안 보이는 거네요. 그죠? 자, 관중들 박수도요, 뭐 두세 차례로 종료되게끔 짧게 화면을 전환시켰고, 개막 연설 이전에 참석자와 이 악수하는 장면을 다시 내보냈다고 합니다.
자, 이상증상 여섯 번째. 중앙TV가 이제 시진핑 연설 이후에 외국 귀빈이나 정상들과 이렇게 회견 장면을 보도하는데 이번에는 아예 그게 없습니다. 예. 과거 세 차례 국제행사 개막연설 이후에 보면 중앙TV가 시진핑과 외국 귀빈과의 회동 장면 뭐 이런 것들을 또 방송을 추가로 하게 되는데요. 이게 이번에 없었다는 거죠. 이번 10월 13일 국제행사에 시진핑 개막연설 이후에 외국 귀빈과의 회동 장면이 없다? 이것도 좀 이상하죠. 그런데 시진핑 대신 리창 국무원 총리가 가나 대통령, 스리랑카 대통령 등과 회동하는 장면은 또 보도가 됐습니다. 그렇다면 시진핑 패싱인가요? 아니면 리창 국무원 총리가 부각되는 걸까요? 네, 아리송해집니다. 그죠? 자, 이번 시진핑의 국제행사 개막연설에는 두 가지 의미를 추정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중앙TV의 시진핑 국제행사 개막연설 방송 두 가지 의미 어떻게 추정이 가능할까요? 첫 번째는 시진핑의 중풍 재발설, 건강 이상설 이런 거에 확실한 근거를 오히려 증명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예, 중국의 관변 언론 중앙TV가 시진핑의 중풍이나 와병을 숨기기 위해서 최대한 편집 보도를 했는데요. 이게 거꾸로 오히려 시진핑의 중풍 재발 혹은 원래 지병이 악화 이런 걸로 시진핑 건강 이상설을 오히려 증명한 꼴이 됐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 어떻습니까? 안 그렇습니까? 두 번째는 중앙TV가 아니면은 시진핑을 홀대했을까요? 예, 만약에 그렇다면 시진핑의 권력 누수가 암시된 것은 아닐까요? 예, 이렇게 볼 수 있겠죠? 보십시오. 만약에 시진핑의 건강에 문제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중앙TV가 고의로 시진핑의 보도를 이렇게 예전과는 달리, 작년과는 달리, 2023년과는 달리 보도를 홀대한 것일까요? 이게? 그렇다면 중공의 특성상 관변 언론 중앙TV의 의도적인 이런 시진핑의 권력 누수를 공개적으로 암시한 것으로도 읽어볼 수 있습니다. 예. 둘 중에 하나겠죠. 예. 자, 중공의 관변 언론 중앙TV, 예, 시진핑의 개막연설을 의도적으로 어쨌든 편집을 했습니다. 네. 자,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예, 댓글로 의견 달아주시고요. 예, 10월 20일부터 23일까지 다음 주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 제4차 중앙위원회 전체회의, 즉 우리가 기다려왔던 사중전회가 개막이 됩니다. 그런데 개막 전에 이전과는 다른, 평소와는 다른 현상들이 이렇게 나타나고 있는 것에 우리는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믿고 보고 믿고 찾는 김상순TV의 시진핑 권력투쟁 분석 팩트체크 시리즈, 예, 계속 함께 하시죠. 예. 편집 후원에 참여해주시는 많은 분들께 깊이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